고린도전서 1장 10절로 17절 말씀. 형제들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모두가 같은 말을 하고 너희 가운데 분쟁이 없이 같은 마음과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합하라. 내 형제들아, 글로에의 지편으로 너희에 대한 말이 내게 들리니 곧 너희 가운데 분쟁이 있다는 것이라. 내가 이것을 말하거니와 너희가 각각 이르되 나는 바울에게, 나는 아볼로에게, 나는 게바에게, 나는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 하는 것이니 그리스도께서 어찌 나뉘었느냐? 바울이 너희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혔으며 바울의 이름으로 너희가 세례를 받았느냐? 나는 그리스보와 가이오 외에는 너희 중 아무에게도 내가 세례를 베풀지 아니한 것을 감사하노니 이는 아무도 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았다 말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내가 또한 스데바나 집 사람에게 세례를 베풀었고 그 외에는 다른 누구에게 세례를 베풀었는지 알지 못하노라. 그리스도께서 나를 보내심은 세례를 베풀게 하려 하심이 아니요 오직 복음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로되 말의 지혜로 하지 아니함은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헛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어제 우리는 고린도 교회를 살펴보면서 고린도전서에서 고린도를 향하여 지금 말씀을 전하고 있는 바울은 고린도 교회뿐 아니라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교회 안에서 사도성을 가지고 이 부르심 안에서 능력과 권세 가운데 명확성을 가지고 확신을 가지고 말씀을 전하고 있다. 아울러 고린도 교회도 하나님 앞에 교회로서의 부르심 가운데 있기 때문에 이 두 그룹이, 그러니까 바울과 고린도 교회가 서로 부르심이라는 그 연결고리 안에서 서로 말씀을 전하고 받는 위치에 있다, 이렇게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오늘은 그 부르심 가운데 있는 고린도 교회가 이제 하나님으로부터 부르심을 받았으면 같은 말과 같은 생각과 같은 뜻으로 합하여야 된다, 이 말씀을 합니다. 다른 말로 하면 분쟁과 다툼과 분열의 모든 것들을 벗어버리고 한 마음이 되어야 된다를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여기서 같은 말 할 때 이 말은 분쟁의 씨앗입니다. 지나치게 많은 말을 하는 것은 분쟁하기가 쉬워집니다. 그래서 보편적으로 경청이라고 했을 때 내 말은 두 마디, 상대 말은 여덟 마디를 듣는 것을 이야기를 해요. 경청이라는 것은요.
그런데 실제적으로 보면 상대편의 말을 여덟 마디 들으려고 하면 모두가 그런 마음으로 가지고 있다면 어떻습니까? 다 듣기만 하는 일이 벌어질 거예요. 그죠? 그 정도로 경청하여야 된다라는 겁니다. 왜요? 말은 분쟁의 씨앗이 될 수 있으니까요. 자, 그 다음에 생각과 뜻은 뭔가 하면 하나됨에 있어서 가장 근본적인 내용입니다. 그리고 합하라라고 할 때 이 합하라는 말은 수리하라, 원상복구하라라는 겁니다. 아울러 합한다라는 이 말은 합할 수 없는 다양성을 가지고 있다도 전제를 하고 있습니다. 교회는 다양성을 가진 하나님의 최고의 걸작품입니다. 이 다양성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조화롭게 합하여질 때, 하나 될 때는 정말로 종합예술적인 걸작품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합하여지지 않고 섞여지지 않으면, 기름과 물처럼 섞여지지 않으면 이건 능력이 되어지질 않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를 고백하는 무리들이라는 거예요. 부르심을 받은 공동체라는 거예요. 우리가 교회에서 공동체라는 단어를 많이 쓰는 이유는 한 명은 교회가 절대 될 수 없습니다. 두세 사람이 예수의 이름으로 모인 곳, 그것이 교회이기 때문에 그러한 거죠. 그러니 이 공동체는 하나 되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어떤 이유 때문인지 이 고린도 교회에 분쟁이 있다. 합하여지지 못하는 것이 있다. 다른 표현으로 하면 같은 말을 하지 않고 같은 생각과 같은 뜻을 가지지 않고 있는 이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같은 말과 같은 생각과 같은 뜻으로 살아갈 수 없는 존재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같은 말과 같은 생각과 같은 뜻으로 합하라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같은 말, 같은 생각, 같은 뜻은 각자가 가지고 있는 다양한 생각과 말과 뜻이 아니라 무언가 한 가지 공통된 분모를 이야기할 겁니다. 그 공통된 분모가 없을 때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나는 바울에게 속했다. 나는 아볼로에게 속했다. 나는 베드로에게 속했다. 나는 그리스도에게 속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바울은 우리가 아는 것처럼 이방인의 사도입니다. 이방인 신자들은 바울에게로 집중합니다. 아볼로는 유대인 웅변가이고 지식인입니다. 유대인들은 이 아볼로에게 나아갈 거예요. 또 누군가는 베드로는 그 당시 교회의 수장이라고 할 수 있으니까 권력과 연결되면 이 베드로는 아볼로나 바울과 비교할 수 없는 권위를 가지고 있으니까 나는 베드로에게 속했다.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고, 또 혹자는 나는 이도도도 싫다, 그리스도에게 속했다고 하는데 실제적으로는 바울이나 아볼로나 베드로는 다 그리스도에게 속해 있으니까 그리스도에게 속했다고 말하는 그 사람은 이 세 사람을 부정하는 사람이 되어진단 말이에요.
그런데 실제적으로 그 당시 그리스도에게 속했다 하는 사람은 자기가 그리스도에게 속한 것이 아니고 그리스도가 자기에게 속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모든 네 가지의 어떤 생각들, 이 생각들은 다 배제하고 너희가 가지고 있는 너희 개인의 다양한 말과 생각과 뜻은 배제하고 예수님만 생각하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셨지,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 죽으셨지, 바울이, 아볼로가, 베드로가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를 진 게 아니지 않느냐. 이 십자가 아래서 뭐하라고요? 하나 되라, 합하라라는 거예요. 이 십자가의 말을 하고 이 십자가의 생각을 하고 이 십자가의 뜻을 가지라. 이 말씀을 오늘 본문에서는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정리를 하면 복음으로 하나 되라. 복음의 같은 말, 복음의 같은 생각, 복음의 같은 뜻으로 교회는 서가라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 말씀을 오늘 우리 삶에 적용할 때는 우리 교회는 복음으로 같은 말과 같은 생각과 같은 뜻으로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가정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 가지 모습과 생각과 말과 뜻이 있을 수 있지만 복음으로 같은 말, 같은 생각, 같은 뜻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됩니다. 십자가만 자랑하고 예수만 자랑하는 거예요. 십자가만 말하고 예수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됩니다. 그런 오늘 하루가 되어서 하나된 모습으로, 합한 모습으로 승리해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